노래 더, 더 많이 들어달라고 말하고 싶었어요. 이 노래 언젠가 다시 리메이크해서도 만들고 싶고 이 피아노도 하나하나 엄청 소중하게 만든 첫 앨범이거든요. 이거 음 하나하나 제가 진짜 많이 고민하고 전 피아노 잘 못 쳐서 더 많이 고민했던 것 같고 뭔가 처음부터 끝까지 많은 감정이 실려 있으니까 또 많이 들어주세요. 그럼 진짜 이따 뵙겠습니다.
술이 조금씩 들어가긴 했어요. 너무 많이 마시지 말고.
얼마나 들어갔어?
아, 되게 연하게 넣었는데 많이 마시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안 취하겠지? 뭐 술이 연한 거니까. 빨대 줄까요?
너무 맛있는데.
빨대 줄까?
<laughs> 너무 맛있어요.
왜요? 왜 고민이죠?
너무 맛있어요. 근데 이 얘는 더 달고 얘는 단맛이 훨씬 적어요.
둘 다, 둘 다 괜찮아?
근데 제가 그것도 생각했어요. 약간 피치 우롱하면 좀 뭔가 괜히 여성분들이 더 좋아할 것 같고 그 칼로리를 낮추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아, 그다음 요것도 있었는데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게 너무 맛있다. 이게 너무 맛있어요. 이제 취향이에요.
당신을 향해 두둥실
어, 어서 와봐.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앉아주세요.
자,
네. 근데 저희 둘 다 술을 못 한다는 게. 그러니까 제가 하필 데려와도
얘는 확실히 티 맛인데 단맛이 좀 더 센 것 같고 오히려.
쎄! 이걸 먹어봐.
왜?
이게 의미심장한 이게
어, 난 이게 맛있다.
이게 정, 사실 그게 정답이에요. 대중의 입맛. 아, 대중의 입맛.
이름을 얘 술 이름 자체를 곡 이름으로 해놓고 가로 열고 대지승 자몽.
자몽. 아, 이거 자몽 좀 들어가야겠다. 이거 자몽 너무 맛있는데?
그래?
아, 맛있어.
자몽, 자몽이야? 자몽으로 정했나 봐요. 근데 저도 자몽이 조금 더 맛있긴 하네요.
나 왜냐면 자몽 좋아해.
근데 이렇게 다 먹다가 갑자기 이걸 딱 먹었는데 훅 한 번 오면 자몽이 더 맞는 거네.
어?
그런
아직, 아직 페퍼민트를 하지 않았는데.
자몽.
이게 뭔 자몽이야. 너 자몽 어떻게 생긴지 모르지.
이걸 꽂는 거야. 너무 귀여워.
오, 귀엽다. 약간 우산 달린 그 꽃쟁이 같은.
그런 느낌으로.
아, 맞아, 맞아.
어, 귀여워.
그러니까 너무 귀여운데?
귀엽다. 이렇게 하자. 내 맘대로. 네 술인데.
원래 고운날 고운날 상관.
근데 거기가 또 여름이라서. 여름 복숭아. 여름 당연히. 겨울에 너무 맛있다.
아,
겨울에 가습기 틀면서 술 먹는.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나 진짜 너무 맛있다.
음. 지금까지 논알, 노- 아니, 제로 칼로리인 술 없죠? 그러면은 메리트가 있네.
완전.
나는 근데 제로 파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그걸 요즘 찾게 돼요.
그래서
제로가 없는 식당? 그러니까 메리트가 없다. 이렇게.
그리고 몰랐는데 이렇게 마시는 거에 되게 많이 신경을 쓰신다고 그러더라고요. 다이어트 할 때.
제가 살,
가장 사랑하는 당신을 꺼내보세요. 그릴 수 없이 희미한 당신을 바라며 한 모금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